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고 묵상하는 내용들이 많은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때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모두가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구에는 처음부터 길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한 사람이 지나가고 두 사람이 지나가고 또 그 길을 여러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니까 불편하니까 또 그 길을 닦기도 하고 또 그 길을 디자인하기도 하고 이쁘게 만들기도 해서 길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원래 길이 없습니다. 각자가 다른 삶이고 비슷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체에 따라서 똑같은 길을 만나도 다르게 느껴지고 그 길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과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 역시도 이종화라는 사람의 길에 대해서 인생의 길에 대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갈 것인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인생에 내가 가야 할 길이 무엇인가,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그런데 길이 보이면 참 다행이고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길이 요단강이 범람이 되어서 홍수가 일어나서 막혀버렸습니다. 여러분, 길이라는 것은 열려있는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막혀 있을 때가 굉장히 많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정의 문제, 육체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여러 가지 상황에서 길이 딱 막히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God will make a way, 그분께서 우리의 길을 만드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 강 밑에 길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아십니다. 홍해 바다 밑에 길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강 밑에 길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인간은 그것을 모르는 거죠. 인간은 그것을 알지 못한 채 그냥 망설이게 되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그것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에게 거칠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들에 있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의 길을 만드시고 우리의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상황에서도 그 길을 보고 계시고 열어주시는 그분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모세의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게 여호수아를 세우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셨듯이 똑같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게 하는 비슷한 사건들을 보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과거에 역사하셨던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만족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모세가 아무리 대단해도 하나님의 관심은 지금 여호수아에게 있고 지금 살아있는 이들에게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어떤 공동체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나타내시는지에 대해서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싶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대한 목회자로 친다면 지금 많은 분들이 모델링을 삼고 있는 목사님들이 계시죠. 그런 목사님들 중에 정말 대단한 분들이 참 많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그분들 보면 부럽기도 하고 나도 그런 능력 가지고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 이 자리에서 저를 통해서 일하기로 결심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자리에서 저를 설교자로 세우셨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자녀를 여러분들에게 맡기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책임과 심리적인 책임, 이런 것들에 있어서 버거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자리에 여러분들을 세우셨습니다. 이 세움교회 여러분들을 세우셨고 그 직장의 자리에 여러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여호수아를 세우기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여호수아를 통해서 모세의 흔적도 없이 모세의 기억도 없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군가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될 것은 언약궤입니다. 이 요단강이 범람을 했습니다. 범람을 하면 그냥 깨끗한 물이지 않지 않습니까? 물이 가장 없을 때가 언제냐면 홍수가 일어날 때입니다. 홍수가 일어날 때 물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물도 마실 수 없습니다. 전염병에 걸립니다. 그것처럼 물이라는 것은 홍수가 나는 순간 굉장히 더러워집니다. 그리고 흙탕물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무엇을 명령하시냐면 제사장들을 통해서 언약궤를 맨 앞에 세우라고 합니다. 여러분, 언약궤는 장막, 성막, 그 거룩한 성막의 중심, 가장 클라이막스입니다. 그 어떤 물건보다, 그 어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보다 가장 위대하고 가장 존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궤 위에서 만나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언약궤는 닦고 닦고 닦아도 정말 이 언약궤는 너무 소중한 그들의 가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은 애지중지하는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은 그것을 사용하는 것에 있습니다. 마음껏 사용하는 것에 있습니다. 성물이라고 해서 애지중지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정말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의미 있는 일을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는 일을 위해서. 여러분, 누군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흙탕물이 묻으면 어떻게 이것을 중간에 세우든지 주변에 누군가를 나타내서 이것을 절대로 뭐 하나라도 튀지 않게 애지중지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용납하지 않고 맨 앞에 세워서 무엇이 튀든지 상관없이 선봉 자리에 그 언약궤를 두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대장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장이십니다. 나같이 보잘것없고 연약하고 흙탕물 같은 우리의 인생에 그분이 오셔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말 내 자신이 흙탕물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그것에 대해서 깨끗하게 하시고 오히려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언약궤가 선봉의 자리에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는 애지중지하고 아끼고 숨겨놓고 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는 마음껏 사용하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당이 만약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있다면 이 교회당은 더 더럽혀질 정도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렇다고 관리하지 않거나 청소하지 말라는 거 아닌가 아시죠? 네, 잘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이 공간을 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포항이 지진이 일어났을 때 포항 기쁨의 교회에서 무엇을 했냐면 그 자리에 숙소를 다 내어줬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공간에 그 공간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공간을 일주일 동안 깨끗하게 놔두는 것이 아니라 마음껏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가지고 있다면 흙탕물이 튀기에는 내가 너무 귀한 몸이다. 나는 거룩하다. 난 하나님과 가까운 자야. 여러분, 그런 순간 요단강이 갈리는 것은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더 나를 함부로 굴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면 나를 정말 흙탕물이라도 어디든지 나를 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자신을 아끼는 것은 자신에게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고 난 뒤부터 과거에는 정말 아무렇게나 살고 싶었지만 예수님 믿고 난 뒤부터 저를 드리는 것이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흙탕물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아, 근데 외국에 가면 음식이 안 맞아요. 이게 항상 고민이에요. 다음 우리 선교는 이제 필리핀인데 이번에 제가 꼭 한번 고수와 막 이런 거 중국 갈 기회 있으면 취두부 제가 꼭 한번 먹어보려고. <laughs> 생각만 해도. <laughs> 우리 선혜자매 취두부 드세요? 아, 우리 주은 집사님 어떠세요? 못 다 비슷비슷해. 수연 집사님 취두부? 그건 뭐 저 괜찮네요. 네, 예, 좋습니다. 아, 우리 선교의 어머니 박아인 전도사님 어떻습니까? 아, 취두부 안 됩니까? 예, 뭐 자부심 가져도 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나의 거룩한 몸이라면, 성전이라면, 여러분 이것에 있어서 아끼지 마셔야 됩니다. 그것이 전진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나의 성전, 이 몸을 사용하는 방식이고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더 강하게 깊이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더 사람들이 가기 싫어하는 곳, 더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곳에 가려고 합니다. 모두가 중심지로 가려고 할 때 땅끝으로 가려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이죠. 저는 저희 박경만 전도사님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땀이 젖어 있습니다. 토요일이고 주일이고 항상 호흡이 차 있고 이렇게 항상 땀에 젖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신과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자기를 고귀하게 여기거든요. 스파르타 300 보셨죠? 나는 신이니 하는 순간 바닥도 밟지 않습니다. 다 엎드려서 그 사람의 카펫이 되어줍니다.
그 당시에는 페르시아 황제가 숨을 쉬면 사람들이 숨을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신이 내뱉은 숨을 마실 자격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페르시아 황제가 지나가면 전부 다 숨을 참아야 됐습니다. 왜냐하면 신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신을 상징하는 자들은 전부 다 자기를 고귀하게 여기고 더 높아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는 다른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가장 선봉의 자리에서 물이 범람하는 그 자리에 처음으로 들어가듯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성전, 우리의 몸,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몸을 가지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들은 그 임재가 강력하면 강력할수록 가장 가기 싫어하는 곳, 가장 흙탕물이 튀는 곳에 가장 선봉의 자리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과 즐거움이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제사장이 이 언약궤를 들고 들어가서 그 물을 밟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홍해는 가른 다음에 지나가라고 했지만 요단강은 가른 다음에 지나가라고 하지 않고 밟는 순간에 열렸습니다. 여러분, 전진하기 위해서는 소수의 도전자가 필요합니다. 한 공동체가 함께 요단강을 지나가기 위해서는 몇 사람의 전진할 수 있는 용기와 도전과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물을 밟는 순간 그 물이 갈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언약궤를 보면 11절 말씀에 언약궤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온 땅의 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3절에도 언약궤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언약궤는 어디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온 땅의 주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는 지역신을 믿었을 때거든요. 그래서 지역과 지역을 이동할 때는 신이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미니어처를 들고 다녔습니다. 그 우상에 대한. 그래서 그 미니어처를 들고 다녀서 어디에 가서 노동을 할 때 그 미니어처를 딱 세워놓으면 그 신이 자기를 보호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이동하는 신에 대한 개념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언약에 갇히거나 장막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온 땅의 주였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계실까? 계시지. 왜냐하면 창세기 1장에 보면 온 만물에 물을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땅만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 아니라 이 광야라는 지역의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 땅의 하나님이 아니라 물을 지으시고 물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음껏 우주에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주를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에 어떤 상황이든 어떤 환경이든 밟을 수 있는 용기와 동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역에 갇히시는 분이 아니라 공간에 갇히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지금 걸음을 옮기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면 조금 더 그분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걸음을 옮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걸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 걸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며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 일에 참여하게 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용기 없고 두려움 없는 겁 많은 제가 용기가 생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소명과 전진하는 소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라고 생각하는데, 그 용기는 나의 존재로부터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으로부터 일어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분을 묵상하십시오. 온 땅의 주, 온 만물의 주. 그래서 그분은 물에서도 계시고 불에서도 계시고 그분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물이 갈라지니 어떻습니까? 우리 마지막 말씀 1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아멘. 요단강이 갈라지고 그 바닥은 젖은 땅이 아니라 마른 땅이었습니다. 그 마른 땅에 굳게 섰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설프게 세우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굳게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견고하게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지금은 부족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세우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의미를 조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진적인 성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떤 성화냐면 이집트에서는 노예였습니다. 광야에서는 하나님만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 하나님 안에서 정착하여서 자기들이 농경 생활하고 굳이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지 않아도 마음껏 그것에 있어서 자유와 기쁨과 주인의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다스리는 삶. 그것은 하나님처럼 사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 세 단계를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가나안 출애굽에서 나오는 그 광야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칭의와 구원론보다는 성화론에 조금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화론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하나님만을 의존하는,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만물을 다스리는 삶으로 마른 땅에 굳게 서 있는 모습으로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이 세상을 먹이고 입히고 살리는, flowing 할 수 있는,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광야의 시간이 우리 교회도 여러분들 삶에도 지나고 하나님 안에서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드릴 수 있는 풍요로운 삶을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 풍요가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우리 세움교회 공동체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참 나눌 것이 많은 말씀인데 다음에 또 한 번 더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같이 나눈 이 말씀을 잘 기억해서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들 안에 없는 용기가 막 생기고 도전의식이 생기고 여러분들 안에 새로운 삶의 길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마른 땅에 굳게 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기억하며 함께 찬양합시다.